이번 시간은 입다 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피복, 피해, 피의자, 피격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그 속성이 형성으로서 형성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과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입다 피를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다 피라는 글자를 가만히 보시면 이 좌측에 자, 이런 모양의 부수 글자가 하나 보이시죠? 자, 이 부수 글자를 중심으로 좌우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 그리고 우측 이렇게 좌우가 결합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 좌측은 이게 뭐냐면 이것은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던 옷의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옷의. 자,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그 옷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옷의고, 그리고 오른쪽은 이게 뭐냐면, 자, 이것 또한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죠. 가죽피라는 그런 부수 글자입니다. 가죽피. 자, 짐승의 가죽을 나타내는 그 가죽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입다 피라는 이 글자는 옷과 가죽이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옷과 가죽이 결합해서 입다. 좀 뭔가 알듯 하시죠? 자, 그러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다 피는 우리 몸의 살갗에 옷을 입는 것을 나타내어 옷, 옷을 입다는 뜻이며, 피부가 옷에 의해 입혀짐으로 입힘을 당하다의 수동의 의미도 있다. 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가죽은 우리의 피부를 나타내는 그러한 어, 글자입니다. 피부. 그래서 피부에 옷을 입는 겁니다. 이렇게 옷을 입다. 자, 이렇게 피부에 옷을 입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피부 입장에서 보면 옷이 입힘을 당하는 거죠. 피부는 옷에 의해서 입힘을 당하죠. 그래서 당하다의 의미가 있는 그런 글자이기도 합니다. 수동의 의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옷을 입는 한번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면 우리 푸우가, 푸우가 상의를 입고 있죠. 유일한 옷이 상의밖에 없죠, 푸우는. 그래서 이렇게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옷을 입고 있는데, 가만 보시면 이 피부에, 자, 이 푸우의 피부에 옷을 입는 거죠. 그리고 이 피부는 옷에 의해서 입힘을 당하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옷을 입으면서 우리 피부에 옷을 걸칠 때마다 아, 입다 피라는 글자를 연상하시고, 그리고 어, 뭔가 일을 당할 때마다, 아, 수동의 의미가 있는 그런 그 일을 당할 때마다 아, 피부가 옷에 의해서 덮임을 당하는 것처럼 내가 뭐 어떤 일을 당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입다 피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입다 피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